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현재 1250분이 코인원픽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중간에 방송을 좀 켰는데요. 이오스가 지금 밑에서 시원하게 좀 말아 올렸습니다. 그리고 빨간색으로 좀 돌아왔고요. 오늘 제가 원픽으로 추천해드린 종목들 대부분이 다시 빨간색으로 불장으로 지금 변했습니다. 일부 도지코인, 디센트럴랜드, 플레이뎁 요 세 개만 아직 불장으로 안 변했고 나머지는 이제 다 빨간색으로 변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인 원화 시장도 상당히 회복세를 보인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. 한 50% 정도의 코인들이 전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원인이 바로 비트코인 때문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비트코인이 0.34포인트 또 올라갔죠. 지금 비트코인이 이쪽부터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요거를 어떻게 쳐내느냐에 따라서 향후 또 코인 시장의 흐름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을 좀 응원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오스, 제가 이오스 코인 투자해서 지금 조금 수익을 거뒀는데, 이오스 코인이 오늘 아주 엄청난 flexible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지금 1분봉을 보시면 정말 여기 밑에서부터 끝까지 쭉 말아 올렸어요. 자, 여러분 1분봉 차트 보이시죠? 자, 여기 거의 한 여기부터 그냥 풀로 말아 올렸어요. 예. 예, 그래서 이렇게 말아 올린 종목은 또 한번 갈 확률이 굉장히 크다. 그리고 이오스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도 일단 30분 봉도 이 밑에서 원바닥, 투바닥 그리면서 쭉 말아 올렸죠. 그리고 1시간 봉도 역시 분위기 좋습니다. 4시간 봉도 큰 장대 양봉을 그렸죠. 그럼 1봉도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이오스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스토캐스틱 또 역시 요 사이가 벌어지면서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죠. 그래서 요 선을 stochastic도 좀 빨리 좀 뚫어줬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고요. 또 이게 어느새 어떻게 또 꺾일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일단 현재 이오스 분위기는 괜찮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일단 이오스 코인에 대해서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일단 UBMI 일단 그 알트코인들 30 그 지수에 이오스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플랫폼 지수를 따르고 있고요. smart contract하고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오스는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 수직 수평 확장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. 그 전에 사실 이오스가 엄청나게 유망한 종목이었어요. 여기까지 올라가 있었는데 현재로서 이오스가 제가 투자하는 이유가 이오스가 너무 저평가돼 있다. 그래서 다른 코인들이 상대적으로 올라가면 제가 앞전에 강의를 했죠. 주가 상대성적인 게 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거나 다른 알트코인의 가격이 오르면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코인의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제가 그런 기준으로 해서 오늘 이오스에 투자를 했는데 아침에 떨어지길래 좀 실망이 좀 사실 컸습니다. 근데 다시 이렇게 말아 올리고 순식간에 플러스 1%까지 말아 올렸네요. 이오스의 계속적인 상승을 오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